세상엔 두 종류의 여자가 있다. 스타킹을 그냥 신는 여자와 연구하는 여자. 나는 이런 여자다. 이건 20데니어인데 너무 약해 보이지 않아?
아, 실장님, 이거 이번에 저희 회사에서 새로 나온 스타킹인데 말이죠.
그래? 그럼 바로 테스트 들어가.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 정도 텐션감 좀 나오는 것 같고요.
이제 내 다리가 기준이야. 다른 여자의 다리는 고려하지 않아.